이게 바로 동해 의회가 생겼던 거예요. 아시죠? 그게 바로 이제 소위 말하는 어, 우리가 기초자치단체를 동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고요. 지금 많은 경우에 지금 이 동단위의 동장님을 추천제나 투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는 대의민주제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헌법에 지방자치단체에는 지방의회를 둔다는 말밖에 없어요. 헌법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어, 여기에 이제 직선제나 또는 추천제를 했었을 때 결과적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이 여기 앉아있는 부분이 결과적으로 여기서, 여기서 추천을 받은 분이 임명이 이제 소위 말하는 단체장한테 임명을 받게 되는데 자꾸만 예를 들면 지금 여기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임명권자만 바라보게 되고 있잖아요. 근데 추천제라고 하는 것은 여기 주민자치회죠. 세종시 같은 경우 여기서 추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추천을 받아서 동장 임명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눈치를 보지 않는다기보다는 여기에 반응을 해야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동장님을 앉힐 때 어떤 분을 앉혀야 될까요? 굉장히 승진의 욕구를 많이 가지신 분을 앉혀야 돼요. 그 이유는 뭘까요? <laughs> 주민들이 지지를 받아서, 근데 여기에 은퇴하시거나 맨날 이런 분이 여기 또 앉으면은 물론 봉사정신이 있어서 잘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요, 여기를 갖다가 여기에 동장님을 어떻게 앉히느냐가 결과적으로는 이 민간협치제도가 잘 돌아가느냐 안 되느냐를 결정할 거라는 건 너무나 명확, 명확 가능하고요. 이 주민자치회를 여러분들이 항상 그 정당성, 대표성의 문제를 얘기해요. 주민자치회가 굉장히 중요한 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숙의민주제나 예를 들면은 직접민주제는 그냥 투입 정당성, 주민들의 선호가 뭐다라는 걸 이렇게 그냥 투입하는 경우잖아요. 근데 주민자치회는 아까도 주민의 의견을 잘 받아서 우리가 전달해야 되겠다는 말씀도 있었지만 이 주민자치라는 제도가 갖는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문제 해결이에요. 마음, 이 동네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해결하기도 하고 여기랑 합쳐서 해결하기도 하죠. 그럼 문제는 누가 해결을 잘해요, 여러분? 관심 가지고 역량, 소위 해서 여기는 단순히 여기에 공정성, 모든 주민들이 여기 참여하시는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 주민자치회는 민주주의의 투입 정당성과 산출 정당성을 다 커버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다 보면 여기에 역량 있는 분들, 또 내가 해보겠다고 하는 분들이 참여해도 그 자체로서 상당히 정당성을 갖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민주주의에서 지금 예를 들면 그래서 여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걸 갖다가 의회로 만드는 게 아닌 이상은 여기에 대표성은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동마다 역량 있는 분을 모시고 추첨을 통해서 적어도 관심 가진 분들 중에는 공정하게 모든 기회를 갖게 해서 만드는 그런 논리들은 충분히 있는 거예요. 항상 대표성, 대표성 하면서 여기, 여기는 의회를 가지고 의회의 대표성과 여기의 대표성이 같아야 된다는 생각은 여러분이 그것만 여러분 쉽게 파괴해버리면 여기는 다양한 논리를 가지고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결과를 잘 만들기 위해서 어떤 분들이 앉혀야 되는가, 아니면 또 예를 들면은 여기는 없지만 사회적 약자들 예를 들어서 여기 포함시키기 위해서 어떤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참여시킬 것인가, 열여섯 살 이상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 논리만 잘 만들면 여기 다양한 대표성의 실험이 가능하다. 이 부분을 여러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